그러게.
병원 일은 계속해?
넌? 아직 연기해?
내가 먼저 물어봤잖아.
어, 해. 너는?
너 끝까지 안 왔더라, 우리 엄마 장례식.
알잖아. 나 그날 연속 당직이었던 거.
나는 발인까지 끝까지 기다렸다. 너가 올 거라고 믿었었거든.
나 가려고 했어.
너 결혼식 부정 탈까봐. 그래서 안 온 거잖아, 장례식. 그것도 엄마가 가지 말라고 시키디?
그런 거 아니야.
시우야. 아니, 우리 아직까지도 엄마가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그런 나이야?
나 장례식장 앞까지 갔었어. 내 동생한테 물어봐. 나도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. 절대 쉬운 결정 아니었어.
미신이라는 거 진짜 무섭다. 무섭다, 한국 미신. 야, 너는 진짜 잘 되겠다. 진짜 축복할게, 친구야.
너 그딴 식으로 말하지 마.
진짜 왜 이렇게 됐냐, 우리.
미안해. 장례식 못 간 거. 용기가 안 났어.
나는 네가 진짜 잔인한 인간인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? 넌 혼자 착한 척 다 하면서 정작 내가 진짜 너가 필요했을 때 너는 결국 그냥 존나 씨발 이기적인 인간이었던 거야. 아, 항상 너한테 얘기해주고 싶었는데 네 앞에서 20년 우정? 그거 그냥 다 족같고 거지 같았던 거야. 시우야 있잖아. 짐승도 죽음 앞에선 슬퍼하고 애도해. 근데 너는 그 인간의 도리를 안 한 거야. 고작 네 결혼식 때문에.
너랑 제이가 없어도 이젠 잘 살겠다 싶었어. 됐니? 너랑 제이가 내 결혼 반대했을 때 내가 뭘 잘못했나? 대체 뭘 잘못했지?